자, 이번 시간에는 BufferedInputStream과 BufferedOutputStream을 이용해서 이미지 파일에 대한 바이트 데이터를 읽어와서 대상 파일에 대해서 읽어온 바이트 데이터를 출력해서 이미지 파일을 복사한 예제를 알아보겠습니다. BufferedInputStream과 BufferedOutputStream을 이용하면 빠르게 입출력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앞절에서 바이트 데이터를 파일에서 읽어와서 다시 대상 파일에 출력하는 과정으로 파일을 복사해 봤습니다. 우리 앞에서 실습한 예제는 파일에 저장된 데이터의 사이즈가 적으니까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었는데, 예를 들어 동영상 파일이라든가 아니면 어, 요즘은 파일 사이즈가 일 기가, 이 기가 이 정도 되는 파일도 많습니다. 자, 그런 대용량 파일을 복사할 때 우리 앞에서 사용한 file input stream과 file output stream의 기능을 이용해서 복사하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BufferedInputStream이나 BufferedOutputStream과 같은 필터 스트림을 이용해서 입출력 받는 데이터가 많을 경우 빠르게 입출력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 알아보겠습니다. 이미지 파일을 복사하는 예제인데 필터 스트림을 사용하지 않고 이미지 파일을 복사했을 때 수행 시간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필터 스트림을 사용하지 않고 이미지 파일 복사한 것과 BufferedInputStream이나 BufferedOutputStream을 이용해서 이미지 파일을 복사한 경우 실행 속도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필터 스트림 사용하지 않고 이미지 파일을 복사하는 예제 코드입니다. main method, 자, 세 개의 long 타입 변수를 선언합니다. 각각의 변수에 복사 작업 시 필요한 시각을 저장해서 총 작업 시간을 구합니다. start 변수에 어, 복사 작업하기 전에 시스템 클래스에 current time millis method 호출해서 현재 시각을 저장합니다. 자, 그, 어, 그런 후 복사 작업 다 하고 난 다음에 end에는 복사 작업 후 다시 current millis method 호출해서 시각을 저장해서 end에서 start method를 빼면 실제 복사 작업 시간이 구해집니다. 그런 후 우리 바이트 데이터 파일 복사하는 예제처럼 file input stream과 file output stream 객체를 각각 생성해서 각각의 생성자 인자로 데이터를 읽어드릴 대상 파일 그리고 데이터를 출력할 복사 파일을 경로명까지 지정해 줍니다. 자, 경로가 에스알씨부터 시작되니까 실행 시 파일명을 이클립스 프로젝트의 폴더에서부터 하위 패키지 src 밑에 섹션 공이 밑에 이엑스 공이 패키지에 있는 flower 점 제이피지를 대상 파일로 지정해 줍니다. 똑같이 복사 파일은 같은 패키지에 있는 flowers copy 일 점 제이피지로 지정합니다. while true문 돌면서 매개 변수가 없는 read method 호출해서 한 개 한 개 데이터를 읽어와서 write method의 인자로 전달해서 바이트 데이터를 출력합니다. 그러니까 어, 요 예제는 이미지 파일에 있는 어, 바이트 데이터를 일 바이트씩 읽어와서 출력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복사를 완료하면 자, 다시 current mills method 호출해서 end 변수에 복사 완료 후 시각을 저장합니다. 총 복사 작업 시간은 end 변수에서 작업 전에 시각이 저장된 start 변수의 값을 빼면 총 복사 시간이 구해집니다. 자, time을 출력하면 복사 시간이 삼천삼백팔십삼 millisecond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삼 점 삼팔 초입니다. 지정한 해당 패키지를 보면 어, 원본 파일 flowers 점 제이피지에 대해서 복사 파일 flowers copy 일 점 제이피지가 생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바이트 데이터를 복사하는 방법으로 복사 시 걸리는 시간이 거의 삼 점 삼 초입니다. 어, 요 이미지 파일이 팔십 킬로바이트인데 팔십 킬로바이트 복사하는데 삼 점 삼 초 걸리면 몇백 메가나 일 기가, 이 기가 되는 파일을 복사하면 거의 몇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으로 실제 복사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앞에서 배운 바이트 배열을 버퍼로 사용해서 read나 write method 호출 시 인자로 전달해서 어, 이미지 파일을 복사하는 예제 코드입니다. 똑같이 long 타입 세 개의 변수 선언합니다. 자, 그리고 current time mills method 호출해서 현재 시각을 start 변수에 저장합니다. 동일하게 file input stream, file output stream 객체 생성 후 원본 파일과 복사 파일을 생성자 인자로 지정해 줍니다. 자, 이번에는 new byte 천이십사, length가 천이십사인 바이트 배열을 생성해서 read나 write method 호출 시 인자로 전달해서 버퍼용으로 사용합니다. 자, while 문 돌면서 read method 호출하면서 배열을 read method 인자로 전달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read method 호출 시 한 번에 천이십사 바이트만큼 한꺼번에 읽어들여서 자, write method 호출해서 버퍼를 전달하니까 한 번에 천이십사 바이트 읽어들여서 한 번에 또 천이십사 바이트를 출력합니다. 복사 작업 완료 후 current time mills 호출해서 현재 시각을 저장합니다. time에 작업 시간을 저장합니다. 복사 시간을 출력해보면 구 millisecond밖에 안 걸립니다. 자, 그리고 복사한 복사 파일이 같은 패키지에 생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바이트 타입 배열을 버퍼로 사용해서 이미지 파일을 복사하니까 훨씬 시간이 적게 걸립니다. 그러니까 실제, 그러니까 실제 실무에서는 바이트 타입 배열을 이용해서 복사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이번에는 앞에 설명드린 BufferedInputStream과 BufferedOutputStream, 필터 스트림을 이용해서 복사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이미지 파일에서 어, 데이터를 읽어드리는 과정입니다. 자, flowers 점 제이피지에서 node stream인 file input stream이 맞물려서 데이터를 읽어드립니다. 자, 그러면 읽어드린 데이터를 다시 필터 스트림인 BufferedInputStream에 읽어드린 바이트 데이터를 전달합니다. 그러면 BufferedInputStream에는 내부적으로 버퍼를 운영하니까 버퍼에 데이터를 저장한 후 한꺼번에 프로그램에 전달합니다. 다시 프로그램에서는 바이트 데이터를 출력해야 되니까 먼저 출력 시 반대로 먼저 BufferedOutputStream 필터 스트림에 먼저 데이터를 전달합니다. 그러면 BufferedOutputStream에는 내부적으로 버퍼를 운영하니까 버퍼에 일정 정도 데이터를 저장 후 node stream인 file output stream으로 전달합니다. 그러면 file output stream에서는 최종적으로 flowers copy 점 jpg 파일에 출력합니다. BufferedInputStream과 BufferedOutputStream을 이용해서 입출력하는 과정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필터 스트림은 입출력 시 각각의 node stream에 맞물려서 작업을 합니다. 자, 실제 구현 코드입니다. 자, current time millis method 호출해서 현재 시각을 저장합니다. File input stream 객체 생성합니다. 생성하면서 원본 파일 flowers 점 제이피지를 지정합니다. New buffered input stream, buffered input stream 객체 생성 후 file input stream 객체를 생성자 인자로 전달합니다. 그러면 실행 시 flowers 점 제이피지에서 바이트 데이터 읽어와서 다시 buffered input stream 객체로 바이트 데이터를 전달합니다. 주석 처리해놨는데 BufferedInputStream은 내부적으로 버퍼를 생성해서 운영합니다. 근데 단순히 file input stream 객체만 전달하면 실행 시 제이브이엠이 알아서 내부의 버퍼의 사이즈를 조절하면서 실행을 합니다. 근데 BufferedInputStream의 버퍼 사이즈를 어, 사용자가 직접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자가 두 개인 생성자 호출 시 천이십사로 지정하면 실행 시 BufferedInputStream이 사용하는 버퍼 사이즈를 천이십사 바이트로 지정해서 사용합니다. File output stream 객체 생성합니다. 생성하면서 복사 파일을 지정해 주고 있습니다. 똑같이 file output stream 출력 전에 buffered output stream에 출력해야 되니까 buffered output stream 객체 생성해서 file output stream 객체를 인자로 전달합니다. 자, 그러면 출력하면 이번에는 반대입니다. 먼저 buffered output stream으로 바이트 데이터를 출력하면 buffered output stream이 운영하는 버퍼에 어느 정도 저장 후 한꺼번에 file output stream으로 전달합니다. 전달하면 file output stream에서는 최종적으로 지정한 flowers copy 삼 점 제이피지로 출력합니다. 똑같이 buffered output stream의 버퍼 사이즈도 명시적으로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자, while true문 돌면서 매개 변수 없는 read method 호출해서 일 바이트씩 읽어들여서 다시 write method 호출해서 일 바이트를 출력합니다. 자, 자, 기존에 BufferedInputStream 사용하지 않고 매개 변수가 없는 read method와 write method로 파일 복사했을 때 걸린 시간은 거의 어, 삼 점 삼 초였습니다. 자, 근데 똑같은 method를 사용해서 이번에 복사하면 어, 복사 시간이 이십칠 millisecond밖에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어, BufferedInputStream과 buffered output stream을 사용하면 훨씬 빠르게 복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인자가 없는 read method와 write method를 사용해서 복사했는데 BufferedInputStream과 buffered output stream에 대해서도 앞에서 실습한 것처럼 바이트 배열을 이용해서 read method 호출 시 한꺼번에 데이터를 바이트 배열만큼 데이터를 입력받아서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더 빠르게 파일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실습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미지 파일 복사 예제입니다. 자, 먼저 이미지 파일을 섹션 공이 패키지 밑에 이엑스 공일 패키지에 미리 복사합니다.
자, flower 점 제이피지 이엑스 공이 패키지에 복사했습니다. 이미지 카피 테스트 일. 자, 작업 시간 측정을 위한 세 개의 long 타입 변수 선언합니다. 작업 시작 전에 current time millis method 호출해서 현재 시각을 저장합니다. 자, file input stream 객체와 file output stream 객체 생성한 후 복사할 원본 파일과 대상 파일을 생성자 인자로 지정합니다. While true문 돌면서 매개 변수 없는 read method 호출해서 호출 시 flower 점 제이피지에서 일 바이트씩 데이터를 읽어들여서 write method 이용해서 복사 파일에 일 바이트씩 출력합니다. 복사 작업 완료 후 current time millis method 호출해서 현재 시각을 구합니다. 자, 작업 시간은 end 변수와 start 변수의 차를 구하면 실제 복사 작업 시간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걸 time 변수에 저장합니다. 자, 출력해 보면 복사 시간이 이백이십일 밀리세컨드입니다. 폴더에 가보면 refresh 에프오 버튼 누르면 refresh 됩니다. 자, flowers copy 일 점 제이피지 클릭하면 자, 정상적으로 복사가 됐습니다. BufferedInputStream과 BufferedOutputStream을 사용하지 않고 바이트 데이터를 복사하는 방법으로 복사했을 때 걸리는 시간이 이백이십일 밀리세컨드입니다. 자, 이번에는 바이트 타입 배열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데이터를 읽어와서 복사하는 방법입니다. 이미지 카피 테스트 이 똑같이 변수 선언 후 current time millis method 호출합니다. File input stream 객체, file output stream 객체 생성 후 원본 파일과 복사 대상 파일 경로를 지정해 줍니다. 자, 이번에는 버퍼 용도로 사용할 바이트 타입 배열을 생성합니다. 지금 length가 천이십사입니다. 그러니까 어, 한번 read method 호출 시 일 킬로바이트를 읽어드립니다. 자, while true문 돌면서 read method 호출 시 length가 천이십사 바이트인 배열을 전달하면 한번 호출 시 이번에는 천이십사 바이트를 한꺼번에 읽어드립니다. 그, 자, 그걸 write method를 이용해서 한꺼번에 복사 파일로 출력을 합니다.
복사 후 작업 시간을 구해보면, 자, 실행해보면, 자, 이번에는 일 밀리세컨드입니다. 자, 자, 앞에서 기존에 복사했을 때는 이백이십 밀리세컨드인데 버퍼 이용해서 복사 시 일 밀리세컨드입니다. 지금 파일의 용량이 칠십구 킬로바이트입니다. 칠십구 킬로바이트를 한 바이트씩 읽어왔을 때는 거의 영 점 이 초입니다. 근데 자, 버퍼를 이용했을 때는 일 밀리세컨드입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은 이미지 파일이니까 그래도 실행하면 바로 복사가 되는데 몇백 메가나 일 기가, 이 기가 되는 파일을 복사 시 바이트 타입 배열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복사해서 한꺼번에 출력하면 훨씬 빠르게 복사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습 예제, 복사 파일 flowers copy 점 제이피지. 자, 에프오를 누르면 refresh 됩니다. flowers copy 점 제이피지 클릭하면 정상적으로 복사가 됐습니다. 자, 세 번째 실습 예제는 BufferedInputStream과 BufferedOutputStream을 이용해서 이미지 파일 복사하는 예제입니다. Image copy test 삼. 자, 똑같이 current time millis method 호출해서 시작 전 시각을 구합니다. File input stream 객체 생성하면서 원본 파일 위치를 지정합니다. 이번에는 BufferedInputStream 객체 생성합니다. 생성하면서 file input stream 객체를 생성자 인자로 전달합니다. 그러면 실행 시 flowers 점 제이피지에서 바이트 데이터 읽어들여서 BufferedInputStream을 전달해서 내부에 있는 버퍼에 읽어들인 바이트 데이터를 저장 후 프로그램으로 전달합니다. BufferedInputStream에 매개 변수가 두 개인 생성자를 호출하면 개발자가 실행 시 BufferedInputStream에 사용하는 버퍼의 사이즈를 명시적으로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천이십사로 지정했으니까 실행하면 BufferedInputStream에서 사용하는 버퍼의 사이즈를 천이십사 바이트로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정해 주지 않으면 실행 시 제이브이엠이 그때그때 알아서 버퍼 사이즈를 조정해서 사용합니다. 똑같이 바이트 데이터를 파일로 출력하기 위해서 file output stream 객체 생성하면서 출력할 파일명을 생성자 매개 변수로 지정합니다. BufferedOutputStream 객체 생성하면서 file output stream 객체를 생성자 인자로 전달합니다. 그러면 출력 시 먼저 BufferedOutputStream에 출력한 후 BufferedOutputStream에서 운영하는 버퍼에 일정한 데이터를 저장 후 한꺼번에 file output stream으로 출력해서 어, 최종적으로 flowers copy 삼 점 제이피지로 출력합니다. 똑같이 BufferedOutputStream에 어, 버퍼를 어, 고정적으로 사용하고 싶다 이럴 때는 어, 생성자 호출 시 버퍼 사이즈를 지정해 주면 됩니다.
while문 돌면서 원본 이미지 파일에서 데이터 읽어와서 대상 파일로 데이터를 출력합니다. 지금 매개 변수가 없는 read method 호출해서 일 바이트씩 읽어와서 대상 파일로 일 바이트씩 출력합니다. 자, 작업 완료. Stream 클래스를 닫습니다. 자, 파일 복사 후 작업 시간을 구해보면, 자, 실행해보면 팔 밀리세컨드가 걸립니다. Flowers copy 삼 점 제이피지 생성됐습니다. 클릭하면 정상적으로 복사가 됐습니다. 일 바이트씩 읽어서 출력하는 경우, 자, 앞에서 실습했을 때는 복사 시간이 이백십육 밀리세컨드입니다. 근데 BufferedInputStream과 BufferedOutputStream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칠 밀리세컨드입니다. 바이트 타입 배열을 버퍼를 이용해서 출력했을 시 복사 시간은 일 밀리세컨드입니다. 그러니까 바이트 타입 배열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읽어와서 복사하는 경우보다는 지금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BufferedInputStream과 BufferedOutputStream을 이용해서 출력 시 똑같이 바이트 타입 배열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읽어와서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면 length가 천이십사인 바이트 타입 배열을 선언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read method 호출 시 버퍼를 인자로 전달했으니까 한 번에 천이십사 바이트만큼 읽어드립니다. 자, 그걸 한꺼번에 출력합니다. 자, 실행해보면 자, 삼 밀리세컨드입니다. 다시 실행하면 일 밀리세컨드입니다. BufferedInputStream과 BufferedOutputStream을 이용해서 출력 시 똑같이 바이트 타입 배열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데이터를 읽어와서 한꺼번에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어, 실습 예제에서는 file input stream이나 file output stream 객체 생성 시 어, 파일명을 일일이 경로명까지 포함해서 이런 식으로 어, 생성자에 지정해 줬는데, 우리 앞에서 파일 클래스를 배웠으니까 경로명과 파일명이 길어질 경우에는 어, 일일이 필터 스트림과 node stream이 연결되는 경우에 어, 일일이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면 코드가 복잡해지고 좀 가독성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 배운 파일 클래스를 이용해서 좀 더 간결하게 작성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걸 한번 해보면, 자, 지금 보면 파일 객체 생성하면서 원본 파일에 대한 경로와 파일명을 생성자 인자로 지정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파일 객체 생성하면서 복사 파일에 대한 경로를 지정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걸 new file input stream, new file output stream 객체 생성하면서 파일 객체를 인자로 전달해주면 경로와 파일명을 생성자에 일일이 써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다가 파일에 대해서 정보를 얻고 싶거나 작업을 해주고 싶을 때 파일 클래스에 제공하는 여러 가지 method를 이용해서 어, 작업을 해줄 수 있습니다. BufferedInputStream과 BufferedOutputStream을 이용하면 내부의 버퍼를 이용해서 빠르게 바이트 데이터를 입출력할 수 있습니다.